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신 계란 삶는 기계? 계란찜기 샀습니다. 오늘 개시해보려고요. 여기에다가 여기 끝에 핀이 있거든요? 살짝 구멍을 내달라고 하네요. 맛있다. 버터 가득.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여러분, 진짜 빨리 됐거든요? 까볼게요. 됐다. 와, 이거 진짜 좋다. 이거 댓글로 여기 거 되게 많이 추천해주셔서 샀는데 진짜 간단하다. 10분 만에 달걀이 삶아졌어요. 아, 뜨거워. 짜잔. 파괴같다.
순간부터?
와, 냄새 너무 좋은데? 쪽갈비, 여러분, 쪽갈비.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와, 근데 냄새 미쳤어.
Thank you.
와우, 쪽갈비. 저 쪽갈비는 처음 먹어보거든요, 여러분.
모자라서?
근데 저는 이거 후기 보니까 반반으로 있어서 반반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유명한 촬영지였던 사람
알겠습니다.
당신이 뭘 가져와도 뒤탈 없이 처리해 주실 거예요. 물론 공정하게.
껍질도 껍데기. 돼지 껍데기. 원래 오늘 고기 너무 먹고 싶었는데.
지금 나한테 바라는 거 같은데.
될 거예요.
너무 맛있는데?
자신을 믿어주는
나 쪽갈비 처음 먹는 것 같은데?
지금
맛있다. 와, 껍데기 너무 맛있다. 여기 찜이다. 너무 맛있는데? 불토. 먹어볼까요? 쪽갈비가 등갈비랑 다른 건가? 이렇게 먹기 좋게 돼 있네. 아, 어떻게 해야지 반반인 거지? 맛있어. 완전 그냥 숯불갈비 맛인데?
No thank you.
맛있어. TV 보는데 갈비 나오는 거예요. 돼지갈비, 돼지방갈비. 그래서 아, 돼지 안갈비도 판매하나? 배달하나? 이랬는데 이게 있어서 시켰는데 맛있네.
10,000 커피.
맛있다. 마음에 든다. 주말에는 집에서 술이지.
수 있어요, 박사님.
그걸 말이라고.
한 잔!
아무튼 나 쏟아지게 됐으나 장사 방해하지 말고.
짠! 가까운가? 완전 따뜻한, 뜨끈뜨끈한데? 매운 소스. 역시 수해주지. <laughs>
억울하다 우리
돼지 껍데기가 진짜 맛있다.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사각사각 해가지고.
집중하고 있어.
아껴 먹으려고. 매장도 있나?
평양 같잖아.
쪽갈비 대통령 여러분. 진짜 우리 배달의 민족이다. 못 먹는 게 없네?
우동으로 들어가는 건 내가
집에서. 이거 그거네. 체인점이네. 와, 맛있다. 딱.
이 걸려가지고 사형당하면 내가 일단 들어갈 것 같아.
제일 맛있는 돼지 껍데기.
불러서 봐줘.
그래놀라. 제가 다른 그래놀라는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는데 이것만 먹거든요. 얼리키친 그래놀라 오리지널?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달달하기도 하고. 그리고 두부면. 두부면 한번 사봤어요. 이거 좀 궁금하긴 했는데 파스타 면보단 낫지 않을까 해서 두부면. 그리고 하림 닭가슴살. 닭가슴살이 집에 좀 있어줘야지 다이어트 식이라고 하면서 한 끼 때울 때 좋거든요. 근데 여기 건 안 먹어봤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하림. 그리고 oh my god, 너무 조금이다. 그릭요거트. 이거는 어디 거야? 이거 여기 건데 원래 본집에 있을 때 엄마랑 같이 먹어서 큰 용량으로 샀거든요. 근데 쬐끄만 거 사보니까 너무 작은데. 소이염남 똠양 쌀국수. 제가 이거 소고기 먹어봤는데 나쁘지 않았었어요. 똠얌이 있더라고요. 제가 또 똠양꿍 좋아하잖아요. 이거 사봤고 아이스 블루베리 요거트에 넣어서 먹으려고 샀습니다. 끝. 아휴, 다 쓰레기야. 아유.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laughs> 아이패드 다이어리를 켜봤는데 5월인데 작년 5월인 것 같아요. 단 일주일도 다이어리를 쓰지 않았어요. 아이패드 샀다고 잘 지내보자 이러더니 왜 다이어리에서 목소리가 들리는 거지? 오늘 연우랑 항정살 플러스 소주. <laughs> 이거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잠옷인데. <laughs> 이때는 정말 열심히 했네요. 며칠만. 아이고, <laughs> 아까 글씨랑 너무 다르다. 너무 달라. 여기다가 요즘에 매일매일 할 일정을 적고 있습니다. 아이패드를 너무 안 써가지고 좀 다시 쓰려고요. 돈이 아깝잖아요. 매일매일 하루에 할 일정을 눈으로 보이게 이렇게 적어주면, 그래서 요즘 그렇게 하려고 진짜 노력하고 있어요. 이쁘게 쓰진 않고. 응? 실화냐? 배터리 나갔네? <laughs> 진짜 여러 가지 해, 여러 가지. 배터리가 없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남은 와인을 제가 전에 이걸 샀거든요? 이게 무슨 와인 어쩌건데? 빈토리오. 요거를 와인 여기 주댕이에 끼고 먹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공기 마찰? 뭐 돼가지고 맛있대요. 근데 제가 몇 번 해서 먹었는데 와 알못이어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공기, 네, 그렇대요. 저 두부면 처음 먹어보는데 솔직히 이거 파스타 면이 있으니까 맛이 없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이 두부면이 너무 궁금했어. 그냥 그 마라탕에 들어가는 건두부 맛인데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쨌든 그냥 파스타 면보다 칼로리가 적을 거 아니에요. 근데 소스가 엄청 very good은 아닌 것 같고 로제 맛이 뭐 엄청 나는 것 같진 않은데? 괜찮은데? 새우. 피클 없어서 올리브. 짜. 이거 와인 안주로 샀던 건데 피클 대신으로 먹는 건 아니구나. 두부면 괜찮은데? 면 같다기보다는 정말 그냥 그 건두부. 파스타 면이었으면 더 맛있었겠다. 이거는 소스가 시판용이니까 맛이 없을 수 없어. 짠! 와인에 올리브. 전 두부면 또 사 먹을 것 같은데요? 나쁘지 않아요. 제가 면을 좋아해서 그런가? 약간 그냥 후루룩 먹을 수 있는 느낌이 좋은데? 소스 맛밖에 안 나요. 근데 이 두부면이 칼로리가 적은 게 양이 적어서 그런 것 같은데? 양이 너무 적은데? 환승연애 재밌나요? 그 환승연애, 환승연애인가? 그거 보라고 엄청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 것 같은데 몰입이 될까 모르겠어가지고 안 보고 있었거든요. 요즘 뭐 보고 있는지 알아요? 스파게티 컵라면. <laughs> 아, 아니지, 아니지. 빨간색 뭐예요? 올리브에 있는? 이거? 신가? 엄마한테 사진 찍어 보내니까 헐, 진짜 맛있어 보이네, 키키. 다음에 나도 해봐야지, 키키. <laughs>
식당은 뭐 그렇다 치고 울산 너까지 같이 가게 될 줄 몰랐는데. 아, 왜?
이거 새우 마트에서 산 것 같은데 그냥 그러네. 새우 그 향이 많이 안 나요. 그 새우 냄새 많이 안 나는 것 같아.
이 나라 어디든 없다 보면 됩니다.
먹다 남은 콘치, 올리브.
아, 예. 말들아 경험이 지리를 하는
살펴가십시오.